아군 딜을 두 배로 만들어주는 캐릭이다. 솔직히 두 배는 아니고 일정 시간 동안 넣은 딜의 오십 퍼센트를 넘는 거긴 한데 일단 넘어가자. 아무튼 그래서 아군이 극딜 조합일 때 쓰면 좋은 캐릭이다. 극딜인지 지속딜인지 아군 조합을 잘 모르겠다면 그냥 팀의 은둔자 아니면 복수자가 있을 때 들면 된다. 상태 이상 잘 박는 집행자나 표식딜 잘 나오는 철의 눈도 있긴 하지만 얘네 둘은 변수가 좀 있어서 은둔자나 복수자 있을 때 드는 게 제일 적당하다. 그리고 쓰면 좋은 거지 극딜 조합 아니면 못 쓰는 건 아니니까 조합 안 맞아도 쓰고 싶다면 써도 된다. 마술이든 상태 이상이든 아무것도 모르겠다면 보스 체력바를 자주 보면서 피가 한 번에 쭉 까일 때 쓰면 된다. 근데 스킬 쿨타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스킬이 너무 오래 노는 것 같다면 적당히 까였을 때 써도 상관없다. 이제 구체적인 타이밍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아군 은둔자나 복수자가 마술이나 기도를 쓸 때, 보스한테 상태 이상이 터졌을 때, 아군이 보스한테 앞잡이나 뒤잡을 박는데 성공했을 때, 마지막으로 아군이 센 전투기술을 박을 때 쓰면 된다. 그리고 아군이 전부 딜이 안 나오는 조합일 경우 본인이 지팡이 들고 극딜을 박는 방법도 있다. 레이디는 지력이 높아서 마술딜도 은근 잘 나오기 때문에 파밍하다 성능 좋은 지팡이가 보이면 들어주는 게 좋다. 근데 템이나 무기 보너스 말고는 마나를 수급할 수 있는 수단이 없다. 그래서 지팡이를 든다면 별이 조각을 많이 주워두는 게 좋고 마나 회복이 보너스로 달린 무기도 보이면 주워두는 걸 추천한다. 필드 돌 때 궁은 좀 빡세 보이는 파밍지를 털 때 쓰는 걸 추천한다. 빡센 파밍지가 어딘지 모르겠다면 그냥 유적이나 야영지를 털 때 키면 된다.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세 명인 걸 기준으로 보스 패턴을 설계해놔서 패턴 범위가 대부분 엄청 넓다. 그래서 은신해도 보스 옆에 있으면 맞는 건 똑같기 때문에 레이디 궁이 크게 의미가 없다. 그렇기 때문에 레이디 궁은 그냥 들고 있다가 아군이 죽었을 때 궁 쓰고 안전하게 살리는 용도로 쓰는 게 좋다. 이때 부활한 아군은 레이디 궁 적용이 안 돼서 부활하자마자 보스가 달려들기 때문에 부활한 아군이든 레이디든 부활시키자마자 빠르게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걸 추천한다. 레이디는 특기 무기가 단검이긴 한데 개인적으론 활이나 지팡이를 들고 멀리서 딜 박는 걸 추천한다. 몸이 진짜 오지게 약하기 때문에 보스 옆에서 깔짝대면 한 대만 잘못 맞아도 그대로 골로 가버릴 수도 있다. 이제 무슨 마술을 들지 정해야 하는데 이건 두 가지로 나뉜다. 딜이 높지만 마나 소모도 높은 단타형 마술을 들거나 딜도 괜찮고 마나 효율도 좋지만 대부분 근접해서 때려야 하는 카리아 마술을 드는데 마나 회복 무기 보너스가 잘 떴거나 별이 조각을 많이 들고 있다면 단타형 마술을, 마나 수급 수단이 없다면 카리아 마술과 활을 들어주면 된다. 앞에서 근접전하지 말라고 하긴 했지만 마나 수급 수단이 없다면 어쩔 수 없다. 기량이 높다곤 해도 활만으론 딜을 제대로 뽑기 힘드니까 마나 효율 좋은 카리아 마술을 들어줘야 하고, 기량이 높으니까 마술 선후딜 빠른 걸 이용해서 때리고 바로 회피해서 빠지는 식으로 운영해야 한다. 그래서 유물도 활 공격 시 마나 회복 옵션이 있다면 넣어주는 걸 추천한다. 딜 관련 옵션을 챙겨도 마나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개인적으론 활 공격 마나 회복 옵션이 제일 우선순위가 높다고 생각한다. 나머지는 지팡이 세 개 장착 시 마나통 증가, 스킬 강화, 스킬 쿨타임 감소, 카리아 마술 강화의 우선순위로 챙겨주는 게 좋다.